알리에서 주문한 화목난로 오늘 시험가동 해봤습니다. 생각보다 나무 적게 먹고요. 요렇게 나무 두 개만 있어도 삼겹살, 목살 구이 가능하고요. 저는 뚜껑 열어서 여기서 바로 직화로 구이를 해서 먹었습니다. 연통은 제가 이제 추가로 요렇게 연결해, 두 개 더 연결해서 뺐고요. 근데 장작이 30cm 길이 장작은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문을 열어놓고 해야 되는데, 생각보다 나무는 적게 먹어요. 적게 먹고, 여기 낚시 텐트 안에는 훈훈하게 따뜻하게 쓸 수가 있네요. 제가 놀란 거는 솔로 스토브 쓰다가 이걸 썼는데 나무는 정말 적게 먹습니다. 지금 내일 아침 돼서 이제 재가 떨어지는 걸 봐야 될 텐데, 지금 대충 눈으로만 봐도 재는 별로 없어요. 지금 웬만해서는 지금 다 타는 것 같아요. 자, 간단하게 알리 첫개시 한 거 한번 살펴봤습니다.